안녕하세요. 핏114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Barbell Jump Squat 동작이 되겠습니다. 네, 역시 바벨 등 상부에 올리고 스쿼트 동작을 하시는 것은 동일하죠. 발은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요. 스쿼트 동작 하실 때 항상 주의해야 할 것은 뒤꿈치로 반드시 몸을 들어 올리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동작의 특징은 무릎을 구부리면서 점프할 준비를 하시는 거죠. 네, 점프하시면서 몸 전체가 완전히 펴질 수 있도록 폭발적으로 뛰어오릅니다. 다음에 발끝으로 부드럽게 착지한 다음에 무게중심을 뒤꿈치로 빨리 옮기고 동작을 반복해 주셔야 돼요. 역시 그 바벨 스쿼트 동작을 점프를 통해서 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 점프하게 되면 역시 다리에 보다 많은 자극, 수축과 이완을 강하게 해줌으로써 다리에 대한 자극을 많이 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이 처음에 하시면 이제 다리에 쥐가 난다고 그러죠. 네, 쥐가 날 수도 있고요. 주의해서 하셔야 될 동작이고요. 네, 초보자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될 그런 스쿼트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일반인 스쿼트가 이제 익숙해지고 다리에 힘이 생겼을 때 점프를 통해서 보다 강한 효과를 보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파이팅!